어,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삼십사 점 사 퍼센트라는 높은 지지율을 지금 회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신기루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반사이익을 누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세요?
뭐 집권 여당이나 야당이나 이렇게 지지율이 출렁거리면은 떨어질 때는 일희일비하지 않는다.
네. 네. 네.
그러고 또 좀 올라가면 또 고무되고 그렇습니다.
네.
근데 지금 저 사실 그 사태의 배경과 관련된 질문들인데요.
네.
어, 첫째는 저는 가족 수사에 대한 압박이 수사 정점으로는 좀 컸다고 보고요.
네.
둘째는 이 집권 여당의 중진들을 중심으로 지난주 중반부터 의견 수렴을 쭉 해갔는데 그 시점이 여론조사 시점하고 같습니다.
네.
지금 리얼미터, 어, 뭐 이름 대면 안 되는 거, 어, 그 여론조사에 그 칠 일, 팔 일 또 십 일, 십일 일 이렇게 여론조사하는데 급격하게 좀, 좀 떨어지죠.
네.
집권 여, 여당의 지지율이 특히 십일 일에는 충격적으로 하루 기준이지만은 민주당 지지율이 삼십삼 퍼센트고 한국당 지지율이 삼십사 점 칠 퍼센트, 일 점 칠 퍼센트 한국당의 우위에서는 음.
네.
우리는 워낙에 처져갔으니까 굉장히 그런 현상까지 벌어지는 이런 과정이 어, 민주당 중진들 여론 수렴하는 것이 청와대에 전달되었고, 청와대에서 이런 부분들이 청와대만 공유한 것이 아니고, 어, 법무부 장관 또 공유하지 않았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사태 결심을 이어졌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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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지금 이후에 이제, 어, 제가 짐작해 보건대 민주당으로서는 이제 조국이라는 블랙홀, 전국 블랙홀에서 좀 탈국해서 국면을 좀 바꾸려고 하는데, 국면 바꾸려니까, 어, 입법부 안에서, 어, 검찰 개혁의 어떤 하나의 모멘텀, 새로운, 어, 개, 검찰 개혁의 어떤, 어, 그런 분위기를 반전을 해보려는 노력이 하지 않겠나.
네.
그것이 이제, 어, 어, 패스트트랙으로 통과된 법사위 계류 중인 법안 통과 쪽에 영향을 좀 집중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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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드는데, 어, 우리 당의 입장에서 봤을 때 저희 당의 입장에서는 이제는, 어, 정말 국정을 정상화시키는 그런 계기를 대한민국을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 그 지금 패스트트랙에 집착한 어떤 그런, 어, 검찰 개혁을 하기보다는 진정으로, 어, 이 국정을 같이 논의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논의해야 될 타이밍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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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예.